잊고 지내다가 꼭 봄만 되면 얘가 이렇게 나타납니다. 시동이 안 걸린다면서. 자, 이 자동차 같이 생긴 오토바이, 우리 시동 한번 같이 걸어봅시다. 겨울이 지나서 봄이 됐을 때 오토바이를 장기간 안 탔다. 근데 시동이 안 걸려. 뭘 제일 먼저 봐야 됩니까? 배터리죠. 자, 이 배터리 테스트기로 배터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확인해 봅시다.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. 이 배터리 테스트기 기능 엄청 많습니다. 다 필요 없죠? 우리는 디씨만 알면 됩니다. 디씨. 배터리는 디씨로 움직이니까. 자, 디씨에 놓고, 자, 배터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먼저 확인해 봅시다. 자, 배터리는 십이 점 삼팔 이 정도 나오거든요. 이게 시동을 걸기에는 배터리가 조금 약할 수가 있겠네요. 일단 그 배터리 충전기를 갖고 와서 충전을 물려 가지고 시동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보십시오. 키 온하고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제 어이구, 시원하게 한 번에 걸리네. 어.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겨울에 장기 보관한 오토바이는 항상 열 대 중에 아홉 대가 배터리 때문이거든요. 자, 이렇게 배터리 충전해 가지고 시동을 거니까 한 번에 걸리죠. 참고로 이 자동차형 오토바이는 투사이클 오십 씨씨입니다. 투사이클도 이렇게 배터리만 빵빵하면 봄에 시동을 어렵지 않게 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